오늘도 강나연 간호사는 정신병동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천대학교 정신과 병동에 근무하고 있는 강나연 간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영진님. 주무세요? 백영진님, 지금 치료 프로그램 하실 시간이에요. 백영진님, 그만 주무시고 나오세요. 다 나왔어요. 오늘 치료 프로그램 진짜 재밌는 건데. 백영진님, 백영진님 참여 안 하세요?
아, 왜 그러세요?
지금 치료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어요. 백영진님만 지금 빠져있는데 빨리 안 나오실 거예요?
아, 힘들어요.
저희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아, 건들지 마세요.
치료 프로그램 꼭 참여하셔야 된다고. 아까 전 10분 전에 방송했는데 안 나오실 거예요? 어서 나오세요. 그러면 지금 한 10분 정도 남았으니까 준비해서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강나연입니다. 백영진님 맞으세요? 팔찌 좀 볼게요. 백영진님, 지금 치료 프로그램 시작하고 있는데 기분이 안 좋으세요? 왜 참여를 안 하세요?
기분이 안 좋아요.
기분이 어떻게 안 좋으세요?
그냥 안 좋아요.
밥은 드셨어요?
네.
밥은 드셨어요. 잘하셨네요. 어제는 밥도 안 드셨잖아요. 그죠? 치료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좋겠는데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참여를 못 하시는 거죠? 그러면 제가 기분이 좀 나아질 때까지 옆에 있어 드릴까요?
몰라요.
여기 있으니까 혹시 뭐 기분 안 좋다거나 뭐 그런 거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우리 아기 키섭이. 키섭이. 키섭이 귀엽다. 키섭이 배고파요?
백영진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선생님, 이거 들어보세요. 키섭이가 지금 배고프대요.
얘 키섭이에요?
네. 원빈 씨랑 키섭이랑 같이 살았어요.
원빈 씨는 또 누구예요?
제 남편이잖아요.
백영진 씨 남편 없어요.
원빈 씨 내 남편이에요.
이거 저번에도 들고 왔잖아요. 저희가 들고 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키섭이 내 거예요.
줘보세요.
키섭이 내 아기.
애기예요?
네.
애기 움직이지도 않잖아요.
움직여요. 키섭이 지금 배고프대요. 밥 줘요.
배고프다는 증거가 어딨어요? 줘보세요.
키섭이가 지금 배고프대요.
그거 들고 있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주세요. 원빈 씨 있어요? 없어요?
원빈 씨 지금 온대요.
원빈 씨 어디 있어요? 백영진 씨 남편 있어요?
원빈 씨 저기서 나 불러요.
저기 아무것도 없어요. 벽이잖아요.
원빈 씨 지금 오고 있어요.
백영진 씨 정신 차리세요.
저기 소리 들려요.
주세요. 그리고 이거.
키섭아, 키섭아 배고파? 키섭아.
백영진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선생님 지금 키섭이가 배고프대요.
아, 그래요?
선생님 키섭이 밥 주세요. 어? 선생님 저기 원빈 씨가 오네요.
여기서 원빈 씨가 와요?
네.
백영진님, 여기는 벽이에요. 소리 들리세요?
원빈 씨가 저 불러요.
백영진님, 여기는 하얀색 벽이고 여기 있는 키섭이는 애기가 아니라 인형이에요. 아시겠어요? 백영진님, 오늘은 프로그램 참여하셨어요?
네!
어땠어요? 무슨 프로그램 했어요?
오늘 이렇게 춤을 췄어요.
재밌었어요?
네.
다행이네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늘 했던 거?
네.